윤석열 대통령은 십이 삼 비상계엄이 국회 경고용이었, 경고용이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경고성 계엄이라면서 무장군인이, 무장군인이 난입한 건 앞뒤가 맞지 않죠. 또 어제 탄핵심판 법정에서는 국회 해산권이 없어서 비상계엄을 선포했다는 윤 대통령 측 주장도 나왔는데요. 국회를 해산하려 한 속내를 들켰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다시 헌법 윤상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대리인단은 공산주의 좌파 세력이 선거를 왜곡시켰다고 주장했습니다.
공산주의 좌파 세력이 민주선거를 왜곡시킨 사실.
민주적인 선거를 통해 국민이 선출한 국회의원들을 부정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비상계엄은 국회를 겨냥한 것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도저히 국정을 운영할 수 없는 대통령이 국회 해산권, 독일이 인정하는 국회 해산권마저도 우리나라에서 인정하지 않으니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제발 국회 정신 차리라고 엎어놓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윤 대통령 진짜 목적이 국회 해산이었다는 것을 실토한 셈입니다.
국회가 자기 멋대로 하면 대통령이 국회 해산권이 있어야 됩니다. 해산권이 있으면 비상계엄 이 발동할 필요가 없는 게 안 그렇겠습니까?
실제로 윤 대통령은 위헌적인 비상계엄 포고령으로 국회의 정치활동을 전면 금지했습니다. 검찰은 윤 대통령이 비상입법기구까지 설치하려 했다고 결론 냈습니다. 최상목 당시 경제부총리에게 국회 운영비를 끊고 비상입법기구의 예비비를 마련하라고 전달한 메모도 확보했습니다.
전두환 내지는 더 올라가서 박정희 모델 비상입법기구 만들어서 자기가 원하는 사람들 입법기구에 심고 결국은 장기 집권하고 뭐 독재하고 그 의도를 자기도 모르게 드러낸 거 아닌가.
헌정사에서 대통령의 국회 해산은 언제나 독재의 신호탄이었습니다. 박정희 유신헌법과 전두환 오공헌법 때나 있었던 대통령의 국회 해산권이 사라진 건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의 성과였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은 요건에도 맞지 않는 위헌, 위법적 계엄으로 민주화 성과를 파괴하려 한 겁니다. 윤 대통령 측은 비상계엄은 고도의 통치행위라는 전두환식 논리를 대며 국회도 법원도 헌법재판소도 판단할 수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또다시 초법적 자리에 올라서려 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상문입니다.
윤 대통령 탄핵소추 쟁점에서 내란죄 성립 여부는 빼고 속도감 있게 진행하자는 국회 측 주장을 두고 윤 대통령 측과 여당이 공세를 퍼붓고 있는데요. 헌법재판소가 어떻게 심리할지는 전적으로 재판부가 판단할 몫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헌재가 국회에 권유한 거라는 국민의힘 쪽 주장에 대해서도 사실이 아니라고 일축했습니다. 먼저 김현지 기자입니다.
형법상 내란죄 여부를 탄핵소추 쟁점에서 빼고 정리하자는 국회 측 입장을 두고 여야는 오늘도 공방을 이어갔습니다.
중요 부분을 탄핵소추인단 마음대로 철회를 할 수가 없습니다. 국회의 재의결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헌법 위반 여부를 판단받겠다는 것일 뿐이지 내란 행위가 소추 내용에서 빠진 게 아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팔 인 체제로 첫 재판관 전원회의를 연 헌법재판소가 입장을 내놨습니다. 헌재는 내란죄 위반을 탄핵소추 사유로 볼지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재판부의 판단 사항이라고 했습니다. 소추 사유에서 내란죄를 철회하라고 헌재가 권유했다는 국민의힘 쪽 주장에 대해서도 그런 사실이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헌재는 지난 이천십칠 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때도 뇌물 강요 등 형법상 범죄 성립 여부를 빼고 위헌 여부만 밝히는 쪽으로 소추 이유를 정리한 바 있습니다. 헌재는 이 같은 전례를 토대로 윤 대통령 탄핵 심판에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헌재는 다음 주 화요일 시작하는 윤 대통령 탄핵 심판 변론기일은 매주 화요일, 목요일 진행하고 평일은 매주 한 번씩 여는 것으로 재판관 여덟 명 전원이 뜻을 모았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오 차 변론기일까지 한 달치를 일괄 지정한 게 피청구인의 방어권을 침해한다는 윤 대통령 측 주장도 반박했습니다. 헌재는 당사자의 변론 계획 수립과 원활한 절차 진행의 필요성을 고려한 것으로 헌재법에 근거한다고 일축했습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국회가 추천한 헌법재판관 중 두 명만 임명한 것을 두고 국회가 청구한 권한쟁의 심판은 오는 이십이일 조기에 변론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김현지입니다.
지난주 헌법재판소의 변론 준비 절차가 마무리되면서 대통령 탄핵 심판엔 속도가 붙을 전망인데요. 최근 검찰이 공개한 김용현 공소장을 보더라도 계엄의 위헌성은 다시 한번 입증되지만 대통령 측은 적절한 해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윤상문 기자입니다.
검찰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 행위부터 헌법에 위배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에만 계엄이 가능하지만 전시도 사변도 국가 비상사태도 아니었습니다. 또 국무회의 사전 심의에 대해서도 하자라고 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지금 바꾸면 모든 게 다 틀어진다고 국무위원들에게 오 분 동안 일방적으로 통보했다. 나는 간다고 가버렸고 국무회의 회의록도 없다는 겁니다. 계엄 포고령 일 호도 헌법 위반 사항입니다. 검찰은 윤 대통령이 승인한 포고령은 정당 활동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를 완전히 침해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군경을 동원한 국회 활동 방해 행위도, 선관위를 영장 없이 압수수색하게 한 행위도 모두 헌법 위반이란 게 검찰 판단입니다.
검찰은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끌어내라고 윤 대통령이 의결 방해를 지시했다는 증언과 계엄군이 선관위 서버를 탈취하려 한 증거를 삼십육 쪽에 걸쳐 자세하게 담았습니다. 검찰의 결론은 윤 대통령이 헌법상 국민주권제도, 의회제도, 정당제도, 선거관리제도 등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파괴하려 했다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 측은 이 같은 헌법 파괴 행위에 대한 해명 요구에 지금까지 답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의견이 없다는 건 좀 이상하죠. 어, 의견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왜 비상계엄을 선포했고 이렇게 군경을 투입한 이유가 뭐고 이런 것들을 다 예, 예,
그래서 그, 예, 예. 그 저희가 앞으로 서면 내면 아마 확인하시겠지만 서면이 상상 초월로 좀 많, 많습니다.
네.
헌재의 자료 제출 요구는 따르지 않으면서 재판정에서까지 극우 지지자 결집에 몰두했습니다.
정권 교체 주장 세력과 정권 유지 주장 세력 간의 다툼입니다. 또 다른 한편 진보 세력과 보수 세력의 다툼입니다.
또 대통령에 대한 부정은 이 나라 헌법 질서를 부정하는 것이라며 대통령이 곧 헌법이라는 그릇된 인식을 보이고 있습니다. MBCNEWS 윤상문입니다.
국민의힘의 헌법재판소 흔들기가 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국회 공식 발언에선 야권과의 교감설까지 제기했는데요. 헌법재판소는 양심에 따라 독립해 심판하고 있다면서 음모론을 일축했습니다. 윤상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이 연일 헌법재판소를 흔들고 있습니다. 원내대표가 헌재가 불공정하고 편파적으로 재판을 운영한다더니 오늘은 음모론까지 나왔습니다.
재판부와 어, 그 탄핵소추를 기소를 담당한 검사에 해당하는 정청래 위원장 간의 모종의 어떤 교감이 있었다는 거거든요.
탄핵 사유로 내란죄를 어떻게 판단할지를 두고 헌재와 국회 측 탄핵소추단이 교감을 했다는 근거 없는 주장입니다. 헌법재판소도 이를 일축했습니다. 헌재는 주권자 국민의 뜻에 따라 헌법적 분쟁을 해결하고 헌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해 설립된 심판기관이 헌재라면서 헌법과 법률, 양심에 따라 독립적으로 심판한다고 밝혔습니다. 헌재의 존재 이유를 설명하는 핵심 단어, 국민, 헌법, 양심, 독립으로 답을 대신한 겁니다. 헌재는 또 헌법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내리는 헌재의 결정으로 새로운 헌법 분쟁을 만드는 건 주권자의 뜻이 아니라며 여야를 떠나 국민만 바라보고 가겠다고 했습니다. 탄핵 심판까지 정쟁 대상으로 삼으면서 헌재를 공격하는 건 용납할 수 없다는 경고의 의미로 해석됩니다.
헌재는 내란죄 형법 위반 여부를 다루지 않을 경우 탄핵 소추를 각하해야 한다는 국민의힘과 윤 대통령 측 대리인단 주장에 대해서도 재판부에서 판단할 사항이라는 단호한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첫 기자회견을 연 국회 측 대리인단은 십이삼 비상계엄과 관련한 내란 행위가 모두 심판 대상이라며 탄핵안과 달라진 건 없다고 했습니다.
내란 우두머리의 국헌문란 행위입니다. 이 부분 소추 사실은 준비 절차 과정에서 한 글자도 철회되거나 변경된 적이 없습니다. 이 내란 행위에 대해서 빠짐없이 판단받을 것입니다.
특히 윤 대통령 측과 국민의힘이 부각시키는 내란죄를 뺐다는 표현은 본질을 호도하고 정략적인 주장일 뿐이라고 일축했습니다. MBC 뉴스 윤상문입니다.
판사 출신이자 헌법재판소 수석부장연구관을 지낸 헌재 사무처장이 국회에 나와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포고령은 헌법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직격했습니다. 사실상 윤 대통령 공소장이라고 평가를 받는 김용현 전 국방장관에 대한 검찰 공소장도 확보한 것으로 확인돼 헌재 심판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건휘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검토해 승인한 비상계엄 포고령. 국회에 나온 김정원 헌법재판소 사무처장은 이 포고령이 헌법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먼저 포고령 일 호.
시위 등 일체의 정치 활동을 금한다는 포고령 일 호는 우리 헌법에 부합합니까?
현 헌법에는 부합하지 않습니다.
언론 출판이 계엄사 통제를 받는다는 삼 호도,
포고령 삼 호는 우리 헌법에 부합합니까?
지금 현 상황에서라면은 그것은 부합하지는 않습니다.
포고령 사 호도,
파업과 태업, 집회행위를 금한다는 포고령 사 호는 우리 헌법에 부합합니까?
현행 헌법에는 그 부합하지는 않습니다.
의료인 처단 표현이 들어간 포고령 오 호도
포고령 오 호는 우리 헌법에 부합합니까?
현행 헌법에는 부합한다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모두 위헌이라고 했습니다.
그 포고령을 대통령이 직접 확인했다는 것도 알고 계시죠?
본인이 만든 것으로 제가 이해하고 있는데요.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을 놓고 벌어지는 국회 측과 윤 대통령 측 장외 변론에 대해서는 독립적 심판기관으로 심판정 밖에서 이루어지는 여론전에 결코 흔들리지 않으며 공정한 심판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탄핵 심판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윤 대통령 측 주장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다고 반박했습니다. 사건 접수부터 첫 변론기일까지 노무현 전 대통령은 십팔 일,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십오 일, 윤 대통령은 삼십일 일이 걸렸다고 했습니다. 헌재는 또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심리에 필요한 수사 기록 일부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장관 등 내란 사태를 주도한 핵심 인물들의 검찰 공소장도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 전 장관 공소장은 사실상 윤 대통령 공소장이라는 평가가 많아 헌재 심판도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건희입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의 첫 정식 변론 재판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당사자인 윤 대통령이 출석하지 않아 사 분 만에 끝났는데요. 헌재는 윤 대통령 측이 제출한 재판관 기피 신청과 이의 신청을 기각하며 심리의 속도를 냈습니다. 김현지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첫 변론기일 재판. 탄핵안 가결 삼십일 일 만에 열렸는데 사 분 만에 끝났습니다. 신변 안전이 우려된다며 당사자인 윤 대통령이 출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십팔 점 육 대 일의 경쟁을 뚫은 방청객은 허탕을 쳤습니다. 하지만 모레 이 차 변론부터는 헌재법에 따라 윤 대통령이 안 나와도 재판은 그대로 진행됩니다. 윤 대통령 측 재판 제동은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첫 변론기일을 앞둔 어제는 민주당이 추천한 정계선 재판관에 대해 기피 신청을 했습니다. 이의 신청도 무더기로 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신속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정 재판관을 제외한 나머지 일곱 명 재판관의 일치된 의견으로 하루 만에 기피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오 차까지 한 달치 변론기일을 한꺼번에 잡았다고 윤 대통령 측이 문제 삼은 이의 신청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기각했습니다. 재판을 마친 윤 대통령 측은 월권이라면서 헌재 결정에 반발했습니다. 탄핵 심판 결정에 불복하려고 군불을 떼는 건 아니냐는 분석도 나옵니다.
우리는 이 재판의 공정성을 그리고 중립성을 굉장히 의심할 수밖에 없다.
윤 대통령 측은 두 시간짜리 내란이 어딨냐고 했던 대국민 담화 내용을 그대로 반복하는 답변서를 헌재에 제출했습니다. 비상계엄의 배경으로 부정선거론을 또 언급했지만 근거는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국회 측은 윤 대통령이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헌법과 법률을 부정하고 있다며 신속한 파면이 답이라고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즉각 파면해야 할 사유는 차고 넘칩니다.
국회 측은 십이 삼 비상계엄 당시 계엄군의 헌법기관 난입을 입증하기 위해 선관위 씨씨티비 영상을 헌법재판소에 제출했습니다. 또 비상계엄으로 국민의 기본권 침해가 발생했으므로 윤 대통령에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의견도 헌재에 냈습니다. MBCNEWS 김현지입니다.
재판에 앞서서 두 가지 고지를 하겠습니다. 어제 재판관 한 분에 대한 기피 신청이 들어왔고 오늘 그분을 제외한 일곱 분의 일치된 의견으로 기피 신청을 기각했으며 그 결정문을 오전 중에 송달했습니다.
두 번째, 변론기일 일괄 고지는 일괄 지정은 헌법재판소법 삼십 조 삼 항, 헌법재판소 심판규칙 이십일 조 일 항에 근거한 것이며 형사소송규칙을 적용한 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헌법재판소이지 형사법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헌나 팔 호 대통령 탄핵 사건에 관한 변론을 진행하겠습니다.
이것은 공정한 재판을 기대할 수 없다 해서 기피 신청을 했는데 별다른 이유 없이 기피 신청을 기각한 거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이것은 법리에도 맞지 않고 공정에도 맞지 않고 상식에도 맞지 않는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일괄 지정과 관련해서도 이거는 헌법재판이지 형사재판이 아니라고 재판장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물론 헌법재판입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법의 사십 조에 보면 분명히 형사소송에 관한 규정을 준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형사소송 규칙에 보면 기일 지정에 대해서는 어, 변호인의 의견을 듣도록 되어 있습니다. 형사소송, 형사재판은 아니지만 분명히 형사소송 규정이 준용되도록, 준용되도록 돼 있다면 준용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법률을 집행하는 과정에는 법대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단지 헌법재판이라는 이유로 형사소송 규칙을, 형사소송 규정을 준용하지 않는 것은 법을 정면으로 위배하는 것입니다. 법을 지키고 법을 집행해야 될 헌법재판소가 월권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일괄지정에 관한 문제는 또 있습니다. 지난 준비기일에서 일, 이 기일만 지정을 하고, 어, 마쳤는데 재판 후에 삼, 사, 오 기일 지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급하게 지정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똑같은 과정을 거치더라도 이월 사일까지 삼 회 추가로 더 지정을 하더라도 오늘 재판에서 또는 다음 십육 이 회 재판에서도 얼마든지 변호인들에게 의견을 듣고 고지해도 됩니다. 근데 그런 절차를 생략하고 편법적으로 오해를 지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 재판의 공정성을 그리고 중립성을 굉장히 의심할 수밖에 없다. 이것은 무슨 주관적인 판단이 아니고 외부적으로 드러난 지금 헌법재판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누구나 봐도 한눈에 봐도 알 수 있는 상황이다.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판관 기피 신청 관련해선 불복 절차가 없는데 향후 어떻게 대응하실 예정이십니까?
저희는 양식 있는 재판부고 양식 있는 재판관이라면 스스로 회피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회피를 촉구할 예정입니다.
법원이 발부한 체포영장을 거부할 권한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있습니까?
권한을 묻기 전에 그 영장이 적법하고 유효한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헌재
네.
이의 신청.
결정까지 부정하시는데 법을 따를 의지는 있는 건가요?
뭐를 부정한다고?
헌재 결정, 기각 결정까지 부정하시는 거잖아요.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피청구인 측의 의견을 제시하는 것이고 절차 내에서 불합리한 것은 불합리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헌재 탄핵심판 변론에 나온 윤석열 대통령 대리인단은 두 시간 가까이 부정선거 수사가 필요했다거나 민주당이 독재를 했다는 등 쟁점과 관계없는 주장을 했습니다. 급기야 재판부가 말을 끊고 자리에 앉으라고 제지까지 했습니다. 윤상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대리인단은 십이 삼 비상계엄이 국회 기능을 마비하려던 게 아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국회 정치활동을 금지한 포고령 일 호도 실제로는 계엄이 유지되는 동안 국회의 반국가적 활동을 막으려던 목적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재판부는 국회의 반국가적 활동이 뭐냐고 여러 차례 캐물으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도대체 국회나 지방의회의 반국가적인 활동이라는 게 뭐냐, 막으려고 했던 그거를 밝혀달라 이런 말씀입니다.
알겠습니다.
재판부는 또 비상계엄이 경고성 조치였다는 윤 대통령 측 주장에 대해서도 설명이 부족하다고 했습니다. 왜 무장군인을 투입했는지 밝혀달라는 겁니다.
국회에 병력을 투입한 것은 야당의 망국적 행태를 알리기 위한 것이다라고 쓰셔서, 그러면 병력을 국회에 투입한 것과 야당의 행태를 알리는 것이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설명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안 나와 있어서 어 그러면
네. 추가적인 그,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 보충서나 답변서에 보충 설명으로.
예.
윤 대통령 대리인단은 평화적 계엄이었다는 주장도 이어갔습니다. 대통령이 진짜 독재를 하려 했다면 사람들 몰래 계엄을 했을 거라고도 했습니다.
군부 쿠데타처럼. 그랬으면은 대통령도 바보가 아닌 이상은 국회 단전 단수를 하고 어두워서 못 들어오게 만들고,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언론을 통제해서 사람들이, 국민들이 이런 상황을 모르게 하고,
윤 대통령이 직접 국회의원 체포를 지시했다는 수많은 증언에 대해서도 무책임한 매수 의혹만 제기했습니다.
너무 그분들의 그저 진술이 일치되기 때문에 어떤 시나리오에 맞춰가지고 그 이런 진술에 대해서 어떠한 뭐 반대급부라든지 뭐 연금, 군인, 군인들은 제일 두려워하는 게 연금이 사라지는 거라고 그러더랍니다.
이런 주장이 두 시간 가까이 이어지자 재판부가 결국 변론을 제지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십시오. 이미 그 전쟁은 십사 년, 이천십사 년에 크리미아를 반도를 점령했을 때부터 그 간 민족 간의 어떤 갈등을 이용해서 하, 하이브리드 전
예, 신문 발언을 제한하겠습니다. 앉으십시오. 다음 순서 진행하겠습니다.
재판부는 이월 육일과 십일일, 십삼일에 육 차, 칠 차, 팔 차 변론을 신속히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 측이 체포 상황에서 이틀 간격으로 재판받는 건 힘들다며 인권과 방어권을 보장해달라고 항의했지만 재판부는 충분한 논의를 거쳤다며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비인간적인 재판을 받은 걸
MBC 뉴스 윤상문입니다.
내용이 없는데 내용이 제출됐습니까?
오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의 이 차 정식 변론기일이 열렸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오늘도 부정선거 때문에 계엄을 했다고 장황한 주장을 늘어놨는데요. 중국과 북한이 그 배후라는 주장도 앵무새처럼 되풀이했습니다. 아직도 계엄을 옹호하는 극우 유튜버들이 그간 퍼뜨렸던 음모론과 판박이었습니다. 조명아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법률 대리인은 부정선거가 최대 국정문란 상황이었다며 계엄의 불가피성을 주장했습니다. 배후로는 중국과 북한을 지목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전자시스템의 비밀번호가 중국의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연결번호라서 마치 중국 등 외부에서 풀고 들어오라는 것 같았다는 얘기입니다. 한국 업체의 전자개표기를 수입한 국가들이 부정선거를 겪었다며 이 나라들을 중국과 연결지었습니다. 이 같은 주장은 그제 헌재에 제출된 답변서와 어제 윤 대통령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에서도 되풀이됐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여러 차례 조목조목 반박하며 일축했지만 윤 대통령의 핵심 지지 세력인 극우 유튜버들은 이 같은 음모론을 퍼뜨리는데 거리낌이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확신하게 된 것입니다. 이 중국과 북한이 이 선관위에 대해서 가지고 논다 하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고.
저는 부정선거는 중국과의 연관이 있었다고 그 전서부터 얘기했잖아요. 이게 사실로 드러나는 장면 아닌가 이렇게 추측이 되고요.
이른바 일이삼사오 비밀번호 관련 의혹도 윤 대통령과 극우 유튜버들이 반복하는 주장입니다.
비밀번호도 아주 단순하여 일, 이, 삼, 사, 오 같은 식이었습니다.
시스템 보안관리 회사도 아주 작은 규모의 전문성이 매우 부족한 회사였습니다.
이 선관위의 일, 이, 삼, 사, 오 비밀번호의 비밀은 중국이었습니다. 중국. 중국이 열어줬다는 얘기죠. 그리고 중앙정부인 중국 공산당과 지방정부인 한국을 연결시키는.
오늘 헌재 변론에서 윤 대통령의 변호인단은 대통령이 부정선거에 대한 제보를 워낙 많이 받았다고 말해 그 출처에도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NEWS 조명아입니다.
네, 하시죠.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이 그 부정선거에 대한 증거 확보일 겁니다. 왜 이런 그저 비상계엄을 통한 그냥 평화시의 그 부정선거 그 증거 확보에 나서지 못하고 그 비상계엄을 통해서만 했, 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안타까운 상황을 갖다 제가
확실하게 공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헌법과 국민들이 헌법재판관들의 현명한 심판을 기대하며 열망하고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재판관님들, 그 다음에 감사원 조사 결과 지난 십 년간 선관위의 절차 규정 위반이 천이백 건입니다.
안에 대통령의 친미, 친일, 외교관계 문제를 적어도 친문관계, 길 간격을 좀 넓혀주시고, 더군다나 오전부터 시작한다고 오전 오후를 다 하고 나면 변호인들도 로보트가 아닌데 어떻게 그 다음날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와서 변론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예, 재판부에서 평의를 거쳤고 평의를 거칠 근거는 전례 그리고 이월 육일부터 하루 종일 지정한다는 점을 종합적으로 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도 세계 십 위권에 들어가는 문명국가인데 대통령의 인권이 난파된 간첩보다 못합니까? 아무리 형사재판이 아니고 헌법재판이라고 하지만 대통령에게도 인권이 있습니다. 난파된 간첩이나 북한하고 직통으로 연결된 그런 피고인을 재판할 때에도 이렇게 하지는 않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재판부에서 충분히 논의를 거쳤습니다. 변경하지 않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야당의 망국적 행태를 알리기 위한 것이다 는 것이죠.
질서 유지, 질서 유지 차원, 질서 유지로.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서면에는 국회에 투입하는 국회에 병력을 투입한 것은 야당의 망국적 행태를 알리기 위한 것이다라고 쓰셔서 그러면 병력을 국회에 투입한 것과 야당의 행태를 알리는 것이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설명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안 나와 있어서 어 그러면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추가적인 그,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 보충서나 답변서에 보충 서면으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직까지 이와 같은 증거 신청을 하지 않고 있는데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행안부의 사실조회 신청을 통해서 그때 국무회의가 있었다는 있, 있은 건지 그 이, 내용, 시간, 참석자 이런 부분들을 사실조회 신청을 통해서 증거 신청을 통해서 밝히기로 하셨는데 사실조회 신청을 아직까지 안 하고 있으셔서 그 부분을 뭐 아예
네. 네. 행안부에서 사실조회 신청을 하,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을 지금 안 하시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거 예 그러면 그걸 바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하겠습니다. 예. 추가로 하겠습니다. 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십시오. 이미 그 전쟁은 십사 년, 이천십사 년에 크리미아를 반도를 점령했을 때부터 그 간 민족 간의 어떤 갈등을 이용해서 하이, 하이브리드 전,
예, 신문 발언을 제한하겠습니다. 앉으십시오. 다음 순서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현장 지휘를 한 사람이기 때문에 같이 지금.
하이브리드 전쟁은 이천십사 년 크리미아 반도 점령 시부터.